아가가 엄마 뱃속에서 어떻게 나왔지?
0.1 할게요. 4.1
사람들이 무서워 죽겠대. 치기도 하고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소라.
아, 우리 이쁜 지우군요. 아니, 소리군요. 큰일 났습니다.
응, 며칠 눌렀어?
응.
애기 어디 갔어, 애기? 지우야, 애기 어디 갔어? 여기로 갔어? 아, 그렇구나.
애기 원래 여기 엄마 뱃속에 있었는데,
이거 뜯어볼까?
아가가 <laughs> 지우 선물 사왔다는데?
지우, 이거 누가 주는 거야? 아가가 주는 거야, 아가가. 오빠 선물이래.
응, 오빠 선물이래.
음.
나가.
아, 그래.
지우 동생이야.
지우 고마워 해야지.
고마워, 애기야.
고마워.
오빠, 그래.
귀여워.
와, 이런 것도 있어.
지우 좋아?
경찰 카드도 있다. 지우야, 경찰 카드도 있어. 아가가 엄마 뱃속에서 어떻게 나왔지? 어떻게 나왔어?
누구야? 누구야? 응, 뽀로로. 응.
이거를
근데 딸인데 하늘 색깔 옷 입혔어. 아무 생각 없이. 근데 상관없지.
소라, 소라.
여기다가 이렇게. 이게 하얘니까 이렇게. 간다, 지원.
이제 진짜 잘하네.
응. 아, 이쁘다 해줘. 응, 아, 이쁘다.
와, 이제 안 무서워한다. 난 무서운데. 지호, 그렇게 하면 위험해. 아, 힘들어. 얼른, 얼른, 얼른. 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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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야. 얼른 씻자, 얼른 씻자, 얼른 씻자. 힘들게 계속 엄마가 배고픈데, 그치? 아, 올라온 것 봐, 이것 봐봐. 어떡하냐? 진료를 보고 진찰권이나 이게
4.1 할게요.
4.1kg에 걸렸어.
네. 4.1, 36.5.
그지?
응.
사람들이 웃어 죽겠대. 치키 들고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니까 귀여워.
고개를 벌써 들고 있어.
쳐다본 거 봐.
터미타임 하는 거야?
털어놓으면 또? 둘이 저런 거 찍어놓으면 추억이 남잖아.
응? 울려요? 좀 봐봐.
이야.
대박. 집중한 표정 봐. 입술 나와서.
집중하면 입 들어, 입 나와, 입 나와.
지우 맛있어?
너무 씹는 게 너무 귀여워.
또 국 끓여 먹어야겠다.
생각도.
아이스크림 먹었대 삼촌 이제? 안 잡아 안 밀리지. 야! 안 밀리지. <laughs> 절대 안 밀리지. 편한 자세 찾는 것 같아.
냠냠냠냠냠냠 아이스크림, 보라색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보라색 아이스크림.
모이기 모이기.
모이기야? 주차, 주차, 얼른 주차. 이제 파란 거. 예!
지우 일로 와.
지금 애기 안고 있어.
어?
애기 안고 있어.
지우 안 왔어?
애기 안아보고 싶대. 머리 들어줘, 머리 이렇게 머리 힘 이렇게 들어줘. 아니. <laughs> 알. 됐어.
아, 너무 아파.
지우야, 아가 쪽쪽이 좀 입에 넣어줘, 아가. 오빠야, 이래. 말해봐, 지우가. 소라. 까꿍. 하나, 둘, 셋.